지성우님은 이제 제가 이번에 집을 사려고 하는데 비싼 집은 아니고 하귀 쪽이나 광령 쪽으로 두 군데 알아보고 있는데 어느 쪽이 나을까요? 이거는 답이 명확하죠. 예, 아니 하귀나 광령? 하귀나 광령 쪽보다는 외도 쪽이 어떠실까요? 외도 쪽. 예, 그래서 그 하귀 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주택에 대한 공급이 굉장히 좀 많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, 가격이 그렇게 조금 싸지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. 신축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조금 어느 정도 조금 된 주택 같은 경우에는 또 가격이 좀 적당한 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주택을 만약에 보신다고 하셨을 경우에는 제주도의 이렇게 미분양 주택에 대한 어떤 현황에 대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분양에서 들어가셔가지고 미분양 주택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 미분양 현장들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하귀 쪽 같은 경우에는 공동주택에 대한 부분들의 미분양이 좀 상당히 있고요. 효성 해링턴 같은 경우에도 미분양이 지금 굉장히 많이 되어져 있는데 좀 단가가 조금 센 부분들이 있어요. 가격대가 상당히 조금, 이건 이제 없애버리고요. 없애고 단가가 좀 효성 해링턴 같은 경우에도 평당 분양가가 7억 7천에서부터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가격이 좀 상당히 비싸죠. 그래서 요런 거 말고 하귀 코아루 같은 경우에도 뭐 3억 6천대 이렇게 했는데 차라리 이렇게 예전에 조금 했던 것들 중에 미분양 뭐 요런 것들, 요런 내용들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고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하귀나 또는 광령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를 하라면은 저는 당연히 하귀 쪽을 추천을 드립니다. 하귀 쪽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, 실거래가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사실은 우리가 뭐 토지 말고 공동주택에 대한 것들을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근방에 우리가 가격 같은 경우에 우리가 기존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싼 데가 좀 많이 있어요. 뭐 이런 지금 현재 기존의 연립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 기준에서 1,300만 원. 근데 지금 이제 하귀 휴먼시아 1,700만 원, 1,600만 원. 근데 새롭게 지금 분양하는 뭐 그런 현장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지금 전용 면적 기준 해가지고 여기도 실거래가가 뭐 이렇게 3,300만 원 뭐 이렇게 나오는 곳도 있는데 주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굉장히 저렴한 데가 많이 있어요. 1,345만 원. 그래서 인프라라든지 뭐 학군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교통이라든지 이런 것 자체가 조금 더 접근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좀 생활의 편의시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많이 있는 곳은 하귀죠, 하귀. 그리고 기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상당히 싼 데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좀 대규모로 된 어떤 아파트 단지나 이런 것들을 원하시면 지금 이제 미분양된 현장들 이렇게 가시게 되면은 가격적인 것들에 대한 할인 혜택을 조금 많이 아마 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현장들을 직접 다니시면서 가격에 대한 조율을 조금 보고 어느 정도 세대수가 조금 있는 그런 데를 조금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단독주택이나 이런 거를 만약에 하신다고 하시면은 기존 단독주택 같은 경우도 저렴한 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져 있기 때문에 저는 광령보다는 하귀 쪽을 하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. 분양 아파트를 먼저 알아보시기 전에 기존 재고 아파트 시장 중에 좀 가격적인 것들이 좀 괜찮은 것들이 지금 많이 좀 나와져 있기 때문에 재고 아파트를 먼저 알아보시고 그리고 미분양에 대한 아파트도 같이 알아보시는 것들. 그래서 미분양 현장에 대한 아파트를 알아보실 적에는 그냥 정가대로 하시는 게 아니고 무조건 할인에 대한 것들을 좀 계속적으로 협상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시니까요. 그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